안녕하세요. 우리 집 초록이네 채널입니다. 오늘 토요일 12시 조금 넘었어요. 베란다가 굉장히 뜨겁네요. 밖에 이렇게 화창하답니다. 먹구름은 좀 끼었는데 화창한 날씨예요. 그래서 베란다가 푹푹 쪄서 한 차례 그냥 물을 흠뻑 뿌려주었어요. 이렇게 물 맞은 1월성이에요. 이렇게 물방울이 다 맺혀 있습니다. 시원해서 좋다고 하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아직 얘네들은 조금 덜 맞아서 여기다가 안에다 그냥 물을 뿌려줬어요. 얘도 그랬고요. 여기 보헤미안 랩소디 이렇게 물을 흠뻑 맞았습니다. 샤워기로 그냥 쫙 뿌려줬습니다. 되게 시원한가 보네요. 물보석이 맺혀 있습니다. 여기 다육이들도 물을 흠뻑 뿌려줬어요. 오랜만에 물을 줬습니다. 여기 행잉으로 키우는 아이들도 수돗물로 샤워를 싹 해주고요. 덴드로비움 예삐 이렇게 아래에다가 그냥 이렇게 내려놨어요. 그랬더니 에피의 존재감이 이렇게 확 살아나네요. 요거는 카틀레아 카나미아나 품세르리아 아주레스키. 얘는 옆모습이 이렇게 예쁘답니다.
흠집이 좀 있어서 좀 그러네요. 물방울이 이렇게 맺혀 있어서 싱그러워 보여요. 여기 위에 일월성 덴드로비움도 물을 흠뻑 맞아서 이렇게 물보석이 대롱대롱 맺혀 있습니다. 참 시원한 것 같습니다. 물을 흠뻑 주었어요. 요거는 문주란이에요. 문주란 씨앗으로 발아시켜서 여기 뒤에 세 개는 요 큰 아이 뒤에 거하고 이렇게 발아시켜서 키운 거고요. 요거는 구입한 거랍니다. 물을 흠뻑 주었습니다. 덴드로비움 엉펑 얘도 이렇게 거실로 어제 데려왔어요. 거실에서 이렇게 예쁜 모습을 다 지켜볼 수 있으니까요, 식구들이. 그래서 아까 베란다에 난초들 수돗물을 흠뻑 뿌려줬는데 얘는 못 맞았네요. 그래서 욕실에 데려가서 물을 끼얹어 줬습니다.
이렇게 들어야 예쁜 얼굴이 보인답니다. 여기도 꽃망울이 그냥 떨어지지 않고 다 피었으면 여기랑 아주 더 풍성했을 뻔 했는데 하나는 또 이렇게 뒤에가 있고 그래서 그렇게 예쁜 수형은 아닌 것 같아요. 꽃은 많이 피워줬는데 아직도 예쁘게 피어있는 풍란. 꽃이 피었을 때 물을 말리지 말고 자주 줘야, 식재가 말랐을 때 바로 줘야 오래 유지할 수 있어요. 꽃을 오래 즐길 수 있답니다. 여기도 덴드로비움 에피가 이렇게 멋지게 걸려져 있네요. 수경으로 키우는 블루 사파이어, 이렇게 꽃대가 길게 나와서 꽃망울을 크게 키웠어요. 이렇게 꽃이 3단으로 <laughs> 피어있네요. 4단이네요. 4단.